떡진밥 마인크래프트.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떡진밥입니다. 마인크래프트는 인디게임에도 불구하고 오래전부터 지금까지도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는 게임입니다. 어떻게 마인크래프트가 오랫동안 꾸준한 사랑을 받을 수 있었던 걸까요? 마인크래프트 개발자들이 유저들의 의견을 반영하는 투표를 통해 마인크래프트를 개발하여 유저들이 원하는 게임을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마인크래프트 속 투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마인크래프트 피씨 일 점 십일 버전과 마인크래프트 포켓 에디션 일 점 일 점 영 버전에 추가된 라마는 사실 투표로 추가된 몹입니다. 이천십육 년 칠월 마인크래프트 개발자인 제비, 알파카와 라마 중 어떤 몹을 추가할지 투표를 진행했습니다. 당시 개발자들은 유저들이 마인크래프트 세상을 여행하는데 도움을 줄 몹을 찾던 중 탑승도 가능하고 짐도 실 수 있는 알파카와 라마를 떠올린 것입니다. 알파카와 라마의 투표 결과는 알파카가 사십이 퍼센트, 라마가 오십팔 퍼센트로 라마가 마인크래프트에 추가되었습니다. 알파카와 라마의 외형은 구분이 힘들 정도로 비슷하기 때문에 알파카가 마인크래프트에 추가되었다고 하더라도 외형은 비슷하고 이름만 달라졌을 것 같습니다. 이천십칠 년 일월 마인크래프트 개발자인 마리아가 자동차를 마인크래프트에 추가하는 것에 대하여 투표를 진행했습니다. 자동차가 마인크래프트에 추가되는 것에 대한 투표 결과는 찬성이 오십팔 퍼센트, 반대가 사십이 퍼센트로 자동차가 마인크래프트에 추가되는 게 맞겠지만 정작 투표를 진행한 개발자인 마리아가 자동차가 추가되는 것을 원하지 않았기 때문에 자동차는 마인크래프트에 결국 추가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유저들이 추가도 안 할 생각이면서 투표는 왜 했죠? 와 같은 반응을 보였습니다. 자동차가 마인크래프트에 추가되길 원하는 유저가 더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자동차가 추가되지 않았던 이유는 투표가 자동차를 마인크래프트에 추가하기 위해 진행된 투표가 아니고 단순히 자동차가 마인크래프트에 추가되는 것에 대한 유저들의 의견을 묻기 위해 진행된 투표였기 때문입니다. 만약 자동차가 마인크래프트에 추가되는 것에 대한 투표 결과가 찬성이 압도적으로 많았다면 지금쯤 자동차가 마인크래프트에 추가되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이천십육 년 오월 마인크래프트 개발자인 서지가 새로운 블럭의 이름에 대하여 투표를 진행했습니다. Structure 블럭이 육십오 퍼센트, 템플릿 블럭이 삼십오 퍼센트로 새로운 블럭의 이름은 Structure 블럭으로 결정되었습니다. Structure 블럭은 한국에서 구조물 블럭으로 번역이 되었는데 만약에 템플릿 블럭이었다면 템플릿 블럭으로 번역되었을 수도 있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영상을 보시면서 구조물 블럭? 저런 블럭도 있었나? 이런 반응을 보이고 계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 구조물 블럭은 마인크래프트 피씨 일 점 구 버전과 베드락 에디션 일 점 이 버전에 추가되었지만 인벤토리에서는 얻을 수 없고 명령어로만 얻을 수 있는 블럭이기 때문에 구조물 블럭이란 게 생소하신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구조물 블럭은 잔디 블럭이나 나무 블럭처럼 단순히 일반적인 블럭이 아닌 조합대나 화로처럼 특수한 기능을 사용할 수 있는 블럭입니다.
일정한 범위를 정하고 범위 내에 있는 블럭을 저장하고 불러올 수 있는 기능을 가진 블럭인데, 이 기능으로 내 월드에 있는 멋진 건축물을 저장해서 친구의 맵으로 옮기는 것도 가능해졌습니다. 여러분들은 마인크래프트 포켓 에디션 영 점 구 점 영 버전부터 영 점 십사 점 영 버전까지 모두 투표로 개발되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이에 대한 내용은 이 편에서 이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